경제민주화 해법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번 대선뿐만 아니라 모든 선거에서 여야 공이 경제민주화에 대한 공약들이 많았습니다. 경제 양극화를 바로잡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기 위해서는 정부가 시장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기업은 나눔과 배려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것이 과연 올바른 해결책인지 아니면 다른 올바른 해결책이 있다면 스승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가 경제 정책은 어, 현재 그 부익부 빈, 부익부 빈익빈 그 정책들이 많이 있고 또 이 참 양극화적으로 어, 흘러가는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면 위정자들의 어떤 중간 역할이 부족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위정자는 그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그 중간 역할을 잘 하는 게 위정을 잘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그, 그 민심표를 얻으려고 너무 이렇게 어려운 사람 편을 들거나 또 때로는 있는 사람 편을 들거나 이런 식으로 편중된 정책을 많이 쓰고 또 민심 얻기 위한 그 표 얻기 위한 정책들로 일관하기 때문에 예, 우리 정치가 많이 혼란스럽고 또 국민들은 국민들대로 어렵고 경제는 경제대로 어렵고 이런 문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최대한 극소화하는 방법은 우리 경제는 자율 경쟁, 자율 그 경제에 맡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너무 제약을 두어서 있는 사람 거 뜯어다가 가난한 사람 주려 할 게 아니고 자율 사업, 자율 경제, 자율 운영권을 잘 주어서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대로 운영을 잘해서 부가가치를 올려가지고 이 부가가치가 어려운 사람한테도 자연스럽게 흘러가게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또 어려운 사람은 어려운 사람은 그 있는 사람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뒷받침을 잘해주면서 거기에 나오는 시너지를 받아서 성장할 수 있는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자율경제 성장을 이루게끔 정부가 도와줘야 된다. 조금만 일어서려고 하면 세금 때려가지고 억압하려고 하고, 조금만 일어서려고 하면 무슨 법 만들어가지고 제재하고, 조금만 이렇게 일어서려고 하면 어? 무너지게 만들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정부는 성장 정책으로서 잘 운영되게끔 노력을 해줘야 된다. 그게 바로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정부 역할입니다. 그래서 대기업은 대기업에 맞게 바르게 이념을 세워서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중소기업은 중소기업에 맞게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또 일반 서민들은 일반 서민에 맞게 성장할 수 있게끔 서로 상생 구조로 이루어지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바른 정치다. 그리고 자율경쟁, 자율성장, 자율운영권을 주어서 스스로 서로가 상생으로 일어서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근데 지금 정책은 너무 간섭 정치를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떼다가 여기 주면 잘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어? <coughs> 강압을 해가지고 여기 좀 도와주면 좋은 것처럼 생각을 하고, 어? 하나만 예를 들면 그 부동산 임대차 보호법을 만든다고 임대차 보호법을 개정해가지고 이렇게 뭐, 어, 이 년, 삼 년 뭐 보호해주는 식으로 임대차를 새롭게 법을 개정해 놓으니까 그게 언뜻 보면 어려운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보여요. 있는 사람을 억제하고 없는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정책을 잘못 씀으로써 오히려 임대료가 더 올라가게 되고, 어, 어려운 사람은 더 어려워지고, 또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대로 괴로움을 겪고, 어? 이게 이제 정부가 간섭을 잘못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임대차 보호법이라고 만들었지만 사실은 자율성을 이 억제시키면서 보호해준다고 했지만 결과는 경제의 어려움이 오며 소통의 어려움이 오며 더 부정적 작용을 한다. 바로 이런 문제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부동산 정책이 실패한 이유도 바로 이 정부가 너무 지나치게 간섭하면서 운영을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악법으로서 억제하고 악법으로서 간섭을 하기 때문에 더 부작용이 나타나서 부동산이 더 널뛰기식으로 문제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경제 정책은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대로 잘 키워주고 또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보호해주고 서로 상생으로서 서로 자율적으로 돕게끔 하고 자율성 있게 성장하게끔 도와주고 자율경제 성장을 이루게끔 정부가 중간 역할을 해주는 역할만 해야 된다. 너무 억제, 전, 억제 정책도 바르지가 않고 또 이곳, 이곳에 있는 거 떼다 주는 식으로 해도 옳지 않다. 왜 그러냐? 자꾸 억제 정책을 쓰고 떼다 주는 식으로 정책을 쓰다 보면 우리 국민 거지근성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좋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국민들을 더 마인드도 추락시키고 더 기대는 심리를 만들어주고 또 거지근성을 만들어주고 냄비근성을 만들어주고 더 게으른 근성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 게으른 사람은 고생도 해야 되며 정말 의지가 없고 노력 안 하는 사람은 가난도 겪어야 되며 고생할 사람은 고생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려운 사람을 돕지 말자가 아니에요. 어려운 사람이 나태하게 굴어도 먹고 살고 그냥 머리만 굴려도 먹고 살고 이런 식으로 정책을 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응? 정말 게으르고 마인드가 땅바닥이면 고생도 하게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너는 밑거름이 돼야 된다 이 말이라. 국민의 한 사람이지만 너는 밑거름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밑거름 역할을 하게 하고 또 성장하는 사람은 성장하고 이렇게 자율적으로 운영이 되게끔 해야지 무조건 무조건 어려운 사람은 무조건 보호하고 있는 사람은 억제하고 떼다 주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우리 국민들 다 스스로 자립성을 가지고 노력해야만이 잘 살 수 있는 마인드를 키워줘야 된다. 지금 현재 정부 정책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정책으로서는 좋은 정책도 많이 있지만 우리 국민들 많이 잔머리 굴리는 습관을 길러놨습니다.
어? 그리고 게으름병도 많이 길러놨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대충 살아도 살 수 있다는 그런 나태한 의지도 많이 심어놨다. 나쁘게 말하면 추락하는 마인드를 키워놨다. 그러면 언뜻 보면 정부에서 도와준 것처럼 보이지만 국민 마인드가 저질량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국민들 스스로 노력하고 스스로 일으켜야 된다는 신념을 갖게끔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마인드가 바닥인 사람은 고생도 하게 하고 교육도 시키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걸 교육정책으로서 깨우쳐주고 이런 노력을 해야 되며 그런 복지적인 노력을 해야지, 무조건 한 달에 백만 원씩 나눠주고 오십만 원씩 나눠주고 이러면 된다? 절대 옳지 못합니다. 어. 내가 마인드가 바닥이고 거지 근성으로 살면 거지처럼 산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의지도 생기고 또 다른 마음이 생기지, 나태함을 자꾸 심어주면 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려운 사람들 보호정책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장애인 보호정책이라든가 극빈자 보호정책이라든가 노인 보호정책이라든가 이런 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러나 힘 좋고 젊고 능력이 충분히 있음에도 잔머리 굴리면 먹고 살게끔 정책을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 몇 개월 직장 다니다가 일부러 그만두고 그 배급 타먹는 식으로 그 뭐라 그래 실직수당 이런 거 받으려고 잔머리 굴리고 이런 국민성을 키워내면 되겠습니까? 이건 절대 옳지 않다. 그래서 실직수당이라는 것도 한 번쯤 기회를 주는 건 좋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 기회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직장을 오랫동안 다니다가 실직을 했어요. 그러면 다시 구하는 동안 실직수당을 줄 수 있는데 한 번의 기회는 주지만 그 다음 그 사람이 또 그 짓을 할 때는 절대 용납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두 번도 기회 주고 세 번도 기회 주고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국가 경제정책은 자율성장에 맡겨야 되며 자율시장에 맡겨야 되며 정부는 잘 중간 역할로서 상생의 역할로서 돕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경제가 살아나고 국민성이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현재 그 지난 정부에서 복지 정책은 좋은 면도 많았지만 우리 국민을 게으른 정책으로서 몰고 간 성향도 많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복지 정책으로 어려운 사람을 돕는, 돕는 면도 많았지만 우리 국민성을 게으름에 빠뜨리고 독립성을 더 저하시키고 더 마인드를 바닥으로 떨이, 떨어뜨린 정책들이 많았다. 앞으로 새 정부는 이런 걸 반드시 수정해서 깨어있는 정신으로 살게끔 도와주는 정책을 써야 된다는 뜻입니다.